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드디어 신형 카니발 이미지가 공개됐습니다. 지난번에 저희 영상 한 10만 분 정도가 보시고 나서 중간에 갑자기 이미지를 블러 처리했는데, 죄송합니다. 사실 그게 좀 웃겨요. 일반인들 막 있는 곳에서 이렇게 광고 촬영을 하다가 그게 찍혔다는 건데, 기아 쪽 얘기는 그렇습니다. 아니, 그게 유출될 줄 몰랐다. 이게 말이 되나? 그리고 그걸 왜 올리냐? 요즘 세상에 그냥 번화가에서 차 버젓이 이렇게 찍고 있으면 그게 안 올라오는 게 이상하지. 여튼 저는 그때 당시에 3일 후에 나온다 요거 알고 있어가지고 뭐 굳이 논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 블러 처리는 했고요. 드디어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게 됐네요. 그때 블러된 이미지 보신 분 계시면 정말 죄송하고요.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튼 이번엔 정식으로 기아가 카니발의 외장 디자인을 공개했습니다. 특이한 점은요, 이게 뭐 확실히 공개하려고 공개한 것 같지 않고 하다 보니까 공개된 것 같아요. 그저께 K5 공개했잖아요. 인증중고차도 발표했거든요. 카니발 오늘 공개하면 이게 이슈 묻힐 것 같은데 꼭 이렇게 했어야 됐나 하는 생각이 살짝 들기도 하네요. 게다가 K5 같은 경우는 가격 어느 정도 공개하고 사전계약도 시작했잖아요. 홈페이지도 나왔어요. 근데 이번에 카니발 공개할 때는 이게 뭐 가격도 없지, 홈페이지 업데이트도 없지, 이걸 뭐하러 보여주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유출됐으니까 어쩔 수 없이 막는 건가? 뭐 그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여튼 그럼에도 여러 가지 변화들을 알 수 있습니다. 1.6리터 하이브리드가 나온다 이렇게 확정적으로 얘기해 줬고요. 그리고 그래비티가 나온다는 것도 설명해 줬네요. 그리고 멋지게 찍은 사진은 또 어떻게 다른지 이런 것도 보실 수 있으니까요. 좀 알쏭달쏭한 기아 카니발의 외관 함께 살펴보시죠. 네, 카니발 외관 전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훨씬 낫죠? 지난번에 유출됐을 때하고는 또 딴판이네요. 전에 유출된 사진에서는 이거 에이 뭐야 이거 뭐 그냥 그렇네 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사진빨이 좀 있어야 되네요. 일단 램프가 켜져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사진 여기 번호판이 뭐냐고 1027번이잖아. 이거 오늘 날짜입니다. 오늘 <laughs> 10월 27일이잖아. 다음번에는 또 다른 숫자가 써있겠죠. 그게 뭔지를 맞춰보는 것도 아주 재밌는 Easter egg가 될 것 같아요. 그래비티는 또 3090이라고 써있는데 이거 뭐냐고. 그래비티는 지포스 3090? 아니고요. <laughs> 휠베이스가 3090. 아무튼 이번 디자인 마음에 드세요? 기존 카니발 디자인 이렇거든요. 이거 보고서 기존이 더 낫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사실 봤을 때 기존 게 더 눈에 익숙한 것 같기도 하고 더 세련된 느낌도 들기도 하고 그런 느낌도 있는데요. 기존 카니발, 소렌토 디자인할 때 저는 사전 품평회가 있어서 먼저 가서 좀 보고 말씀도 좀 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카니발 처음 보고서 느꼈던 점은 뭐냐면 MPV라든지 SUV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스포츠카 같은 디자인 성향이 강했다 이렇게 느껴졌거든요. 그때 드렸던 말씀은 차가 좀 약해 보인다, 연약해 보인다, 좀 여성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왜냐면 램프가 좀 캐딜락이나 이런 차들처럼 뭔가 좀 강인하게 빡 이런 느낌으로 자리 잡아줘야 그래야 좀 강해 보이는데, 너무 날렵하게 이렇게 조용하게 특히 뒷부분의 램프는 너무 얄쌍하게 촥 이러니까 이게 MPV인데 이게 너무 여성적이지 않냐, 그리고 램프 높이도 너무 높지 않냐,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그런데 이번 카니발은 크게 변한 거죠. 그때 그 여성적이라는 평을 받던 그런 느낌, 어떻게 보면 좀 앙상하다, 좀 약해 보인다, 이런 느낌을 확실히 개선하기 위해서 좀 더 강인한 디자인으로, 더 남성적인 디자인으로 거듭난 걸로 보여집니다. 역시 디자이너가 월급 받는 건 다 이유가 있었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앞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보면요, 가장 인상적인 건 역시나 스타맵 시그니처 램프겠죠. 기존에는 램프가 이렇게 뽕뽕뽕뽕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는 요거 이런 식으로 안 하고 이렇게 램프를 DRL을 제대로 크게 크게 이렇게 가져간다는 거죠. 그리고 스타맵 시그니처라는 건 그렇습니다. 가로로 일자로 쭉 그을 수 있는데 중간에 굳이 있지 않는 거죠. 끊어놓고 그 자리에 호랑이 코 그릴이라고 예전에 얘기했던, 요즘은 타이거 페이스라고 얘기하는 그 그릴로 살짝 이렇게 거리를 두는 거죠. 이게 멋있는 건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얘기하기 어려워요. 근데 독특한 것만은 분명합니다. 기존까지 램프는 동그란 램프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램프가 얇아지기도 하고 길어지기도 하고 네모나게도 되고 일자도 되고 두 줄도 되고 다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 자동차 회사들이 이제 램프를 어떤 식으로 만들까를 고민하다 보니까 어떤 형태가 됐든 이걸 선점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호랑이코, 스타맵 시그니처 이런 건 다른 어떤 브랜드도 기아 이미지를 따라할 수가 없죠. 이건 우연의 산물로 그렇게 됐다라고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요즘 기아가 기아만의 느낌을 상당히 잘 표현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번 세대는 잘 됐다는 얘기고, 다음 세대에서 요걸 어떻게 계속 이어갈까? 이건 상당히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전면은 스타맵 시그니처, 그리고 그릴도 굉장히 강인하게 크게 이렇게 자리 잡게 됐고요. 아래편의 skid plate도 이런 식으로 굉장히 디자인을 예쁘게 가져갔네요. 기존에 있었던 디자인이 곡선적이라면 굉장히 강인한 직선적인 자동차의 느낌으로 아주 잘 만들어놨습니다. 자, 측면으로 넘어가 보죠. 측면은 거의 바뀌지 않았네요. 한번 보니까 이거 전면 펜더, 후면 펜더도 그대로예요. 보통 앞부분 디자인을 바꿨다라고 하면 펜더도 같이 바꾸거든요. 하다못해 아반떼 같은 차도 그렇잖아요. 펜더를 바꿨습니다. 그랜저 펜더 바꿨어요. 현대 같은 경우는 앞부분에 펜더까지 같이 바꿔주는 게 당연한 걸로 돼 있는데 카니발은 펜더가 그대로네요. 아니, 램프가 이렇게까지 바뀌었으면 펜더도 바꿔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잘 보면 앞부분 펜더가 여기서 끝납니다. parting line이 여기 잘라져 있어요. 램프는 그 앞부분부터 바뀐 거지 뒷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뒷부분도 여기까지가 펜더인데 이 뒷부분부터 바뀌었어. 스타맵 시그니처라는 이 이미지가 굉장히 똑똑한 게 페이스리프트를 염두에 뒀어요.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 할 때 램프 디자인을 전체를 바꾸면 뒤에 있는 펜더까지 바꿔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 앞부분에서 요걸 잘라 놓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앞쪽 뒤쪽에 범퍼, 그릴 이런 플라스틱 부품만 바꾸고 보닛, 펜더 이런 것들, 이 철판은 그냥 완전히 그대로 씁니다.
근데도 이미지가 전혀 다르게 보이도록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죠. 물론 K5 같은 경우는 앞부분 디자인이 바뀌면서 펜더도 살짝 바꿨는데 뭐 그런 것들을 제외하면 스타맵 시그니처를 적용해서 차가 완전히 다른 느낌이 들면서도 금형을 새로 파지 않는 가성비 좋은 페이스리프트인데 그러면서 이미지는 전혀 다르게 만들 수 있는 거, 이거 굉장히 신기합니다. 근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하면서 아, 요건 좀 바꿔줬으면 했는데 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뭐냐면 제가 좀 눈에 가시라고 맨날 말씀드리는 게 뒷부분 펜더에 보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위한 홈이 있거든요. 근데 이 홈이 차체 중앙에 이렇게 빡 이렇게 박혀 있어서 이게 시선을 너무 많이 가져가요. 스타리아나 이런 경쟁차들 보면 유리하고 딱 붙입니다. 그럼 까맣게 되니까 이게 깔끔하게 처리가 돼요. 카니발만큼은 이 기다란 홈을 여기다가 이렇게 드러내고 있으니까 좀 옛날 차처럼 보입니다. 앞쪽 펜더는 그래도 어느 정도 바꿀 수 있지만 뒤쪽 펜더를 바꾸는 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페이스리프트에서는 당연히 못 바꿨을 것 같고 다음번 버전에는 요거 좀 지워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훨씬 깔끔하게 되면 좋겠어요. 근데 측면에서 봤을 때 느낌이 완전 다른데 무슨 말씀이세요? 할 수 있는데 측면에서 많이 바뀐 건 휠입니다. 휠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죠. 휠 디자인 바뀌고 나니까 세대가 바뀐 것 같은 그런 느낌을 휠 디자인으로도 이렇게 낼 수가 있네요. 최근 들어서 기아 휠 디자인이 이렇게 네모를 중심으로 한 디자인으로 바뀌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 네모 형태의 느낌이 나는 거, 그게 미래의 자동차야. 이런 식으로 컨셉을 잡고 나니까 확실히 좀 세대가 바뀌었구나 라는 걸 느끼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잘 보면 거기 커버도 있습니다. 커버가 있어서 이 자동차의 이 휠 볼트까지 감추고 있는데 더 깔끔해 보이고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들기도 하네요. 근데 하이브리드에도 이게 들어갈까? 아마 하이브리드에는 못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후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저는 지금 전면보다 후면이 훨씬 더 충격적인 변화라고 생각돼요. 굉장히 멋지지 않습니까? 미래차 같은 느낌이 확 드는데요. 지난번 위장막 때는 전혀 이 느낌이 아니었거든요. 이게 왜 이런 느낌이 드는 거야? 아니 지금 사진이 낮이잖아요. 대낮에 쨍쨍한 이런 상황에서 후면 램프가 켜져 있네요. 이게 낮에도 켜지는 거면 정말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들어서 현대기아차만 스텔스가 있어요. 고속도로를 막 가고 있는데 앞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차가 갑자기 뿅 나타나서 깜짝 놀랄 때가 있거든요. 아니 도대체 리어 램프를 끄는 기능을 왜 만든 거야? 주행 중에는 리어 램프를 강제로 켜지게 만들어야죠. 꺼야 되는 경우는 언제 있을까? 형사들이 잠복 근무할 때? 자동차 극장? 어두운 데서 으쓱한 <laughs> 물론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우면 불이 꺼져도 돼요. 주행 중에 불이 꺼져야 되는 상황은 사실상 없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주행 중에 램프를 끄더라도 그래도 리어 램프는 상시 켜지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도 많은 브랜드들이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거 껐다 손치더라도 다시 켜지게 이렇게들 많이 만들잖아요. 어쨌든 뒤에 있는 램프가 켜져 있는 게 차의 이미지를 높이는 데도 훨씬 좋아요. 스타맵 시그니처라는 게 이렇게 잘 만들어졌으면 그럼 항상 켜줘야죠. 앞쪽에 DRL이 항상 켜지듯이 뒤쪽도 DRL처럼 항상 켜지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잘 보면 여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좌우가 연결된 star map rear combination lamp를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전면부하고 통일성이 있는 느낌, 이런 거 확실하게 들고요. 더 고급감을 주는 느낌, 이것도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전에 앙상했던 느낌, 요거 확실히 더 강인해진 느낌이 있기도 하고요. 깜빡이 아래쪽에 있던 거 올라왔습니다. 아, 깜빡이 올라왔구나. 왜 그거 그렇게 낮았던 거야? 라고 얘기했던 그런 깜빡이, 네, 이렇게 올라와서 rear combination lamp 안에 녹아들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깜빡이가 이런 식으로 켜진다고 해요. 아래쪽에는 블랙 cladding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범퍼 하단부 그리고 skid plate를 더 넓게 이렇게 가져가서 굉장히 멋진 느낌으로 보여집니다. 차의 뒷면이 무엇보다 단단한 느낌이 들어요. 기존에 비해서 좀 안전한 차인가? 이런 느낌이 들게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이 카니발이라는 자동차, 요번 세대 카니발 처음 광고할 때 저 광고가 굉장히 인상적이고 감동적이었는데 아빠가 가르쳐준 세상이라는 게 광고의 캐치프레이즈였어요. 그러니까 아빠가 가르쳐준 세상이라는 건 뭐야? 우리 애를 뒤에 태우고 어딘가 가서 이 세상을 좀 배우게 해준다는 거지. 아빠가 텐트도 쳐주고 여러 가지를 보여주고 뭐 같이 여행도 떠나고 이런 걸 하기 위한 자동차. 그러니까 우리 애는 뒤에 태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차의 뒷모습이 앙상하면 뒤에서 후방 추돌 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들지 않게끔 뒷모양이 좀 더 강인하게 되어야 된다. 지난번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기아는 또 이렇게 강인한 느낌으로 만들어준 것 같네요. 그리고 저는 이 후면 가운데 여기 손잡이, 야, 요거 사라진 거 이거 속이 다 시원하네요. 그 전에 이거 잘 만들어 놓고서 여기 손잡이 딱 박아서 도대체 이걸 왜 여기다 박았나? 이런 얘기 들었었잖아요. 왜 거기다 박았을까? 왜 그랬을 것 같아요? 수동 도어가 있으니까. 수동 도어는 여기 손잡이를 잡아서 들어 올려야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이게 낮아야지 중간에 있으면 수동 도어를 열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밑에 있는 건데, 근데 카니발은 기본 모델부터 전동입니다. 그래서 굳이 밑에 손잡이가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손잡이 없이 버튼을 누르면 열리도록 이렇게 높은 곳으로 옮겨 놓은 거죠. 그 전에 휑해 보이던 거 요거 요번에 이렇게 라인을 넣으면서 훨씬 더 꽉 찬 느낌, 적어도 뒷모양은 이전에 비해서 훨씬 나아졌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기아 엠블럼, 기존에는 이 일자 램프 가운데다가 기아 엠블럼을 넣었었거든요. 기존엔 테두리가 있었으니까 요 안에 있는 게 우리 기아 엠블럼이야, 요런 느낌이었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테두리에 갇혀져서 글씨는 더 작아지죠. 근데 이제 기아 엠블럼은 요 안에 갇히는 게 아니라 기아를 제외한 공간 전체가 다 기아야, 요런 느낌으로 만들어져 있죠. 예를 들어서 피닉스 파크 엠블럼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엠블럼의 여백 부분이 피닉스예요. 기아도 이 여백 부분까지 같이 엠블럼이기 때문에 어딘가 안에다 가둬버리면 안 되는 엠블럼으로 바뀐 거죠. 그 주변을 다 터놔야 돼. 그래서 로고가 이렇게 램프 중간에 들어가지 못하고 아래쪽에 빈 공간을 사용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잘했는데요. 훨씬 난데. 그리고 요번에 정말 큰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비티 모델. 기아가 모든 차종에 그래비티를 넣고 있는데 요번 카니발에서도 그래비티가 제대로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어요. 그릴 같은 경우는 요번에 소렌토 페이스리프트 그래비티하고 똑같은 패턴의 그릴을 갖고 있는데 훨씬 강인해 보이고 더 스포티해 보이고 소렌토에서 이 그릴을 달았을 때보다 훨씬 잘 어울리는 느낌입니다. 아까 앞모습이 강인하다고 했던가요? <laughs> 아니, 이 정도는 돼야지 강인하지. 아, 이건 진짜 터프해 보이네. SUV 같은 느낌도 들고. 카니발은 기본 모델보다 무조건 그래비티가 나은 디자인. 앞부분에도 크롬 부분을 다 삭제해서 블랙아웃 처리했고요. 측면도 아래쪽에 크롬 있는 거 요것도 블랙으로 처리했습니다. 뒷부분에도 그렇죠. 이렇게 크롬 부분을 다 블랙으로 처리하고 shark's fin이라고 하는 옆에 있는 크롬 부분 요것도 블랙으로 처리하니까 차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단단해 보이고 굉장히 강인해 보여요. 아, 진작에 이렇게 내놓지. 휠은 네모네모 이런 느낌 아니고 구멍이 숭숭숭 뚫린 이런 휠이 들어갔습니다. 블랙이라고 해서 완전 검정이 아니고 검정색 무광 크롬 같은 느낌이 드는 걸로 사진에선 보여지는데 지금 사진에선 너무 좋거든요. 근데 이런 색깔은 소재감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봤을 때 이게 조금 엉성해 보일까? 좀 걱정스럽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게 어떤 느낌인지 실제로 조만간 이거 직접 가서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려면 뭐 해야 되죠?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색상도 지금 마음에 듭니다. 희한하게 카니발은 왜 그렇게 흰색들만 사십니까? 아, 영업용은 이해되죠. 영업용은 뭐 흰색 살 수 있지. 근데 자가용 차를 사면서 왜 그렇게 다 똑같은 색들을 사세요? 그래비티 사진에 사용된 요 차 색깔이 요게 세라믹 실버라는 색인데요. 북미형에만 있다가 올해 들어서 갑자기 조용히 추가된 색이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센스 있는 아빠라면 요 정도는 선택해줘야 되지 않나. 게다가 요번에 색깔이 하나 추가됐습니다. 아이보리 실버가 추가됐는데 요번에 나온 요 사진이 아이보리 실버색입니다. 그래서 총 6가지 색이 있죠. 아, 흰색이 또 유료야? 아, 그러니까 풀옵션인데 8만원이면 더 좋은 색깔을 칠해주니까 8만원을 선택한다. <laughs> 그렇게 되나? 그렇게 되나요? 그래비티는 또 바뀌는 게 있습니다. roof rack이 바뀌어요. roof rack이 이렇게 검정색으로 바뀌고요. 테일게이트 아래쪽에 이렇게 검정색으로 칠해지는 부분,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skid plate에 dark metallic을 사용하는 부분, 이런 것들도 바뀌네요. 어쨌든 그래비티 요번에 상당히 많이 바뀌는데 오, 멋집니다. 아, 이게 약간 변화인데 차가 이렇게 달라 보일 수가 있네. 아, 그리고 powertrain도 바뀌었다고 합니다. 기아 말로는 다양한 powertrain으로 고객 선택권을 확대했다 이렇게 적었는데, 이제야? 이제야 하이브리드 내놓고 뭐 대단한 걸 내놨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이게 <laughs> 하이브리드 진작에 나왔어야죠. 지금 세계적인 고유가 시대인데 오로지 지금 휘발유 3.5리터 하나 가지고서 버틴다, 요거 말이 안 되죠. 2.2리터 디젤 있지만 이거 194마력이거든요. 아유, 야, 그거 조금 약하지. 게다가 진동소음도 있지. 요즘 들어서 난리나는 요소수도 집어넣어야 돼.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걸 계속 팔았다. 소비자들이 울며 겨자 먹기로 디젤을 계속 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말이 되나.
소비자들을 진짜 생각한다면 하이브리드 진작에 내놨어야죠. 그리고 지금 소비자를 정말 생각한다면 이제는 카니발 전기차를 내놨어야죠. 기아가 새로운 powertrain 내놓는다고 하는데 지금 한 발짝씩 늦어요. 저희도 이제 차를 바꿀 때가 돼서 차를 여러 가지로 알아보고 있는데, 알아보다 보니까 지금 전기차 아닌 차를 사는 게 조금 부담스러워요. 일단 휘발유 값이 워낙 비싸기도 비싸고 출력도 너무 낮고 엔진 소리도 카랑카랑한 느낌 드는 거, 진동이 느껴지는 거, 이런 것들 다 옛날 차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엔진 오일 교체라든지 뭐 소모품 교체라든지 이런 거 회사 차에서 누가 그거 제대로 하겠어요. 그래서 차의 컨디션이 계속 떨어지는 거, 이런 것들도 좀 기분이 영 별로입니다. 그래서 좀 부담스럽죠. 지금까지 휘발유차 타시는 분들은 뭐 잘 못 느끼실 수 있어요. 근데 전기차를 한 번이라도 가져보신 분들은 다시 가솔린으로 넘어가기, 이거 쉽지 않습니다. 지금 전기차 오너분들 아마 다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전기차 시대는 안 온다, 전기차 시대는 멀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조금 지나면 갑자기 뒤집힙니다. 갑자기 뒤집히고 나면 가솔린차 중고차로도 못 팔아요. 벌써 디젤은 이제 중고차로 매입할 때 막 후려치죠. 아, 요즘 디젤 누가 사요? 아, 디젤은 적어도 옛날보단 200만 원은 깎아야 돼요. 이런 얘기 하죠. 그래서 지금 디젤을 사면 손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당연히 하이브리드 사셔야 되고요. 그 하이브리드 내놓는 타이밍 상당히 늦었습니다. 전기차도 지금 내놔야 되는데 뭐 EV9하고 간섭을 고려해서 당장은 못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카니발에다가 전기차로 바꿨을 때 이 성능이나 뭐 주행거리나 이런 게 제대로 안 나온다고 해서 전용 전기차로 바꿔서 새로 개발하겠다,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 EV9보다 훨씬 저렴한, 좀 대중적으로 사용할 만한 MPV 전기차 빨리 내놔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쓸데없는 소리 너무 길었고요. 여튼 이번 하이브리드는 1.6L 하이브리드로 나왔습니다. 1.6L로 어떻게 카니발이나 되는 큰 차를 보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던데요. 지금 디젤은 194마력입니다. 가솔린은 294마력이에요. 그러면 요즘 현대기아의 1.6L 터보 하이브리드는 몇 마력이냐? 235마력. 일단 디젤보단 훨씬 세. 가솔린 3.5하고 비교해도 뭐 그렇게까지 떨어지는 느낌이 아닙니다. 지금 차가 고속도로에서 고속으로만 가고 막 고속 추월하고 이런 형태가 아니잖아요. 막히는 길, 주로 장거리 이런 식으로 가니까 토크가 중요한데, 그런데 가솔린이 36.2kgm 밖에 안 되는데 하이브리드는 그거보다 1kg이나 더 높아요. 그러니까 하이브리드가 실제로 도심을 가거나 가속감이나 이런 것들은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다. 1.6이지만 하이브리드가 더 잘 달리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쏘렌토를 보면요, 하이브리드 선택하는 소비자가 80%입니다. 아반떼라든지 이런 차들은 하이브리드가 이렇게까지 인기는 아니거든요. 사실 아반떼는 가격이 굉장히 민감하고, 그리고 나는 시내만 가는데 굳이 하이브리드 필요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쏘렌토 같은 경우는 일단 차가 크고 무거우니까 연비가 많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하이브리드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늘어나는 거죠. 게다가 카니발이라는 건 뭐 아반떼라든지 소나타라든지 이런 차들보다 훨씬 멀리 가는 게 일상적인 차잖아요. 연비가 그만큼 중요한 차다. 그리고 가족이나 사장님이나 걸그룹이나 뭐 어쨌든 다 타야 되는 차니까 정숙함이 굉장히 중요한 차. 소렌토에서 하이브리드 선택하는 것보다 카니발에서 하이브리드 선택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지 않을까. 굉장한 인기를 끌 것 같습니다. 물론 2.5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나왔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출력도 더 높고 정숙성도 더 우수하고 이런 차 좀 나와주면 좋지 않았을까 하고 다들 기대했잖아요. 근데 그건 안 됐고, 약간 마지못해 내놓듯이 이렇게 1.6리터 터보 내놨는데 요건 좀 아쉽긴 합니다. 2.5리터 터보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 그리고 하나 더, 산타페 소렌토 같은 경우는 유럽이나 미국 수출할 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있습니다. 265마력 나오거든요. 이걸 카니발에 붙였다면 어땠을까? 카니발이 265마력이면 출력도 더 넉넉하고 시동 한 번도 안 걸고 장거리 갈 수 있고 이런 거 있으면 정말 장점이 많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국내에 좀 내놔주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충전구역을 잡아먹어? 아, 그렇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전기차의 적이죠. 하이브리드가 나온다고 하면 또 많이 떠오르는 게 있죠. 하이브리드의 악몽. 잘못해서 친환경차 인증을 못 받은 소렌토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요번에 카니발은 친환경차 인증을 받을 수 있을까? 소형, 중형, 대형 이렇게 각각의 연비 기준이 따로 있는데요. 그 연비 기준에 맞춰야 친환경차 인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카니발 같은 경우는 생긴 건 대형 같지만 1.6이니까 배기량이 2000cc 이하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 높이가 2m가 넘지 않는 이상 이 차는 중형으로 분류가 되는데, 중형이면 연비가 14.3km/l를 넘어야만 친환경차 인증을 받을 수 있죠. 이 연비를 달성할 수 있을까? 야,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산타페 소렌토 요번에 신차들을 내놓으면서 연비 기준 간신히 맞췄거든요. 마진이 거의 없는 건데 이 차가 소렌토보다 몇 킬로 무겁냐면 1.5리터 엔진 기준으로 100kg이 더 무거워요. 100kg이 더 무거우면 당연히 떨어질 것 같고, 근데 1.6리터 터보 하이브리드라고 하니까 무게 증가를 어떻게 어떻게든 낮춰서 간신히 간신히 연비 기준을 맞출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그걸 받게 되면 처음 차를 등록할 때 이 취득세에서 143만원 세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중고차로 팔 때도 마찬가지로 143만원 감면을 받으니까 사실상 가격 140만원 깎아주는 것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죠. 기아 엔지니어분들 타이어를 얇고 등등등 하면 어떻게 어떻게 되지 않았을까, 뭐 그런 기대도 해보게 되네요. 네, 가격과 판매 시기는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기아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독보적인 경쟁력 갖춘 기아 대표 대형 RV 카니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독보적인 경쟁력, 아니 맞긴 맞지, 독보적이지. 그런데 이거를 본인 입으로 우리가 독보적인 경쟁력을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뭐다?
가격 인상이다. 아니, 경쟁자가 없는데 가격을 뭐하러 경쟁해? 그냥 올리면 되죠. 뭐 이런 얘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아니, 안 되죠. 안 돼. 가격 인상하시면 안 돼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이건 아빠들의 방입니다. 아빠들의 유일한 도피처인데 이거 막 올리시면 어떡해요. 가격 좀 잘 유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좀 불안한 게 지난번에 영업사원한테 배포한 자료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써있죠. 가격 인상 고. 그렇게 <laughs> 가격 인상이 된다고? 아, 왜 또 go야? 가격 인상 고! 그러면 적어도 500만원 올린다는 뜻 아닌가? 옵션이 많이 바뀌긴 하겠지만 그래도 가격 인상 최소화시켜주면 참 좋겠습니다. 여튼 다음 달에 나온다고 하고요. 지금 페이스리프트 이미지가 확실히 바뀌긴 했지만 이 철판이라든지 금형이라든지 이런 거 그대로 쓰는 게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인테리어도 아직 인테리어를 공개하진 않았지만 우리가 누가 봐도 인테리어 쏘렌토랑 비슷하게 가겠네 이렇게 생각되잖아요. 쏘렌토하고 비슷한 인테리어에 외관도 크게 바꾸지 않았으면 돈 들어갈 것도 없겠구만. 동결해주면 안 됩니까? <laughs> 네, 당연히 가격 좀 올라갈 테지만 어쨌든 많은 소비자들이 계속 믿고 즐겨 탈 수 있는 카니발로 남아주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